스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준비한 인물이 있습니다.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음.
여자 김씨입니다.
얘는 뭐 볼 것도 없는데 닭띠가 사월달 달생이니까 뱀달이니까 지 합인 들어오니까 어떻게 되면 신데렐라든지, 어? 콩, 파추가 콩지되는 격이다 이거지.
음,
갑자기 줄을 잘 탄 거지. 뭐 있냐, 아무것도 없는데. 나이가 지금 몇 살이냐, 그럼 서른세 살, 서른둘, 서른하나. 나이가 서른세 살이라 그래도 이 몸적으로든 심적으로든 애가 좀 힘들긴 하는데, 뭐 그렇다 해서 건강적으로 조금 이상이 좀 있어 보이기는 해요. 이 닭띠가 계유생이면 오골개 오골개 까만 닭이야. 그 사월달 생일이니까는 본인 딴에는 어, 뭐 이렇게 막 환영을 받는다든지 뭐 한다든지 그럴 만큼의 인덕이 없는 거야. 인덕이는 없는데 작년 재작년보다는 삼, 오 년 전이라 그래. 그때보다는 지금은 조금 살만한 게 나오는 거지. 살만하다, 괜찮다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올 지나고 내년, 내년이나 후년에, 내년으로 봐야 되겠는데, 그럼 이천이십육 년도에 지금 병원 문전을 왕래라든지 자기가 이게 조금 지병 아닌 지병으로다가 조금, 음, 병원을 좀 다니는 게 보이는데, 지금도 병원을 자꾸 다니는 것 같은데 병원에 왕래를 좀 해서, 해서 해야지, 안 그러게 되면은 이 내년 수전에는 조금 몸에 칼을 좀 대야 되겠다는 게 나와.
음, 병원?
이게 자꾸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냐, 뼈가, 뼈가 구, 녹는 거야, 굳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안 좋은 거지. 그게 조금 보이네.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이게 이렇게 뭐 어떻게 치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거지 뭐야.
음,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이게 조금 후유증이라 그래야 돼. 뭐, 뭐 그런 게 좀 많이 나오는데, 음,
사실 지금,
복이, 복이 많다고는 안 나오거든. 복이 사주에 복이 많지는 않아.
어, 네.
음,
사실 지금 이분을 드린 이유는 이분이 지금 어, 삼십 대잖아요.
음. 그래요, 서른세 살.
근데 지금 건, 건강이 칠십 대 할머니 그 수준이라, 수준이 됐어요, 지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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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출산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건강운을 한번, 이게 이분의 사주를 넣으면 건강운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려고 지금 했는데, 선생님이 병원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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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혈액순환이 안 돼. 혈액순환이 안 돼, 혈액순환이.
어,
혈액순환이 안 되네.
이, 이게 혹시 선생님 출산 때문에 이렇게 이분이 아파지시는 거예요?
애기?
네, 출산했어요. 작년 시월 달에.
몸 자체도, 몸 자체도 그렇게, 음, 건강한 그 사주는 아니에요.
음. 어,
이렇게 닭띠가 사월달 생일이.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애기 가지면서 뭐, 어, 임신 중독이든지 뭐 그런 거 있거든요. 우리도 애기를 가져보면 이 혈액순환이 안 되고 임신 중독증이 오고 그럴 때가 있어.
음,
근데 이, 이런 그게 온 거지 지금.
네.
임신 중독 비슷하게 뱃속에 있는 아기한테도 많이 안 좋거든, 그렇게 되면. 음, 그런 게 좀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지.
음, 네.
근데 그 후유증일 수도 있죠. 산후 후유증.
음,
근데 기본적으로 몸이 안 좋았단 얘기야. 사주에 그렇게 안 좋게 나오는데 뭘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어, 어.
몸이 차가운 거야.
이분은 박수홍 씨의 와이프, 김다예 씨이신데,
음. 음. 부어 있는 거야. 부어 있는 거.
어,
이게 살이 찐 게 아니라.
시험관 아이를 굉장히 힘들게 이제 가지셨는데 지금은 몸이 많이 안 좋아서, 음, 좀 그렇다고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한번 여쭤본 거고.
음. 타고, 타고난 몸, 저기에서도, 어, 건강수가 조금 약한 사람이에요. 건강에. 음, 그런데 이제 애기 산, 산후, 저기 막, 그런 것도 조금 있는 거지.
음, 네.
네네네.
음,
근데 지금 뭐 병원을 다닌다고 한다 그러면은 내년에는 수술수도 좀 들어있어. 병원에 이제 오래도록 좀 누워있다든지 병원에 좀 그렇다는 거가 보이는 거죠.
음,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볼게요.
네.